때려서 미안해.
너는 지금 너 힘들다고 이별 여행하자고 하고 다시 만나자고 하고.
너한테 내 진심을 얘기하고 싶어. 너 말대로 서아 물론 너 대단한 사람일 수 있지. 너 정말 멋있는 여자고 너 어떤 남자한테 가도 그 남자는 널 좋아할 수밖에 없어. 넌 정말 좋은 여자니까. 내 옆에 그런 좋은 여자는 없었고 지금까지. 근데 생기다 보니까 미련도 너무 많이 남고 잊혀지지가 않아. 잊혀지지가 않아. 잊혀지지가 않아. 아, 먹으면 속 아프고 위 아프고 뭐 맛있는 거 먹으려 해도 너 생각나고 뭐 다짜고짜 떠나려고 해도 너랑 헤어지기 직전에 일본에 있었던 시간 때문에 너 생각이 제일 많이 나고 너 생각하기 싫어서 아무리 밖에 나가려고 해도 우울해. 너무 우울해서
근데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을 왜 그렇게 심하게 때렸어, 나를?
내가 너한테 손가락으로 알아듣겠어 이러면서 툭툭 치면서 물론 그 강도가 너한테 아팠다고 그렇게 하면 아무리 사람이 딱밤을 쳐도 너도 알고 있잖아. 아무리 내가 장난쳐도 사람이 기분 나빴다 하면 그건 장난이 아니라는 거.
너 지금 나한테 툭툭 쳤다고 말할 수 있어?
물론 너가 아파했지. 근데 서아 너가 어떻게 생각해든 다 좋으니까 뭐 어떤 방식대로 해도 다 너 선택이 맞는 거니까 내가 참견할 수도 없고 이제. 그래서 그냥 그렇게 가버리면 이제 아예 볼 수도 없으니까 좀 오글거리면 오글거리고 그럴 수 있겠지만 그냥 이별 여행 서로 머리 식힐 겸 서로
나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너가 지금 뭐가 중요한지 잘 모르는 것 같아.
내가 왜 몰라?
너를 싫어해서 헤어진 게 아니잖아. 너가 한 행동 때문에 헤어지게 된 거잖아.
맞아.
근데 너는 그걸 인정하지 않잖아. 나한테 사과가 먼저가 아니었잖아.
때려서 미안해. 그냥 정말 미안한데 그래서
너는 지금 너 힘들다고 이별 여행하자고 하고 다시 만나자고 하고.
나는 너무 다시 만나고 싶지, 너무 보고 싶고 하루하루가.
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, 나한텐.
응.
나한텐 그 일이 너무 컸는데. 너는 그건 배제하고 너 힘든 것만 나한테 얘기하고 있어.
미안해. 그럼 어딘데?
내가 너한테 그걸 왜 말해야 되는데.
니 나 안 볼 거야 평생?
어.
자신 있어?
어. 연락 좀 하지 마.
존나 강남에 개 쓰레기 만들어줄게. 씨. 나.